이번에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우리 패밀리 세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패밀리 세단인데 엄청 큽니다. 포드의 뉴토러스고요. 이천 씨씨가 아닌 삼천오백 씨씨, 삼천, 아, 삼 점 오의 LIMITED 차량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 지금 보실 차량이 이제 이천십삼 년도 오월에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가 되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이제 용도 변경 이력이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가격이 일단 천만 원대 초반에 나왔으니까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큰 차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량도 한번 보시면 좋겠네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지금 보시는 이제 뉴토러스가 얘가 지금 제가 예전에 소개를 해드렸던 컨티넨탈보다 엄-, 훨씬 큰 차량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그 S클래스 더블유 이백이십이나 뭐 칠 시리즈 G바디 차량들보다 지금 전장이랑 전폭이 훨씬 더 길다고 합니다. 사실 요거를 저희가 이제 가로로 쭉 해서 보여드리면 더 좋은데, 저희가 이제 어쨌든 방송이 저희는 커머스 방송이다 보니까 세로로밖에 못 보여드리고 있는 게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 지금 요렇게 여러분들 캐릭터 라인부터 사이드해서 뒤쪽까지 쭉 보여드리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차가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정도로 외관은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제 트렁크에 왔는데 얘가 모르겠어요. 이제 가끔 차, 외제차를 보면은요, 시동, 아니, 시동이 켜져 있어도 키가 없으면 뒤에 트렁크가 안 열린 차가 있더라고요. 이 차량도 그렇습니다. 이게 왜 그렇지? 좀 궁금하긴 한데 약간 도난 때문에 그런가? 그래서 이렇게 키를 소지를 하고 아래쪽에 버튼으로 누르면은요, 이렇게 지금 트렁크가 열리게 되어 있고, 키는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음. 지금 트렁크가 상당히 깊어요. 트렁크가 엄청 깊어서 여기 골프백 한 여섯 개 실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저는 이번에는 옆면으로 돌아가서 이런 데도 쭉 보시면은 밑에 펜더도 그렇고 뒷범퍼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거든요. 휠도 보시면은요, 지금 십구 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번에는 앞에 열어서 제가 컨디션, 가죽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고, 이 차량의 이제 공간이 얼마나 되나 여러분들한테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일 열이 조금 뒤쪽으로 와져 있긴 한데 제가 탑승했을 때 이 정도 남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얘가 조금 뒤로 많이 와가지고 여기가 조금 덜 남기는 하는데 어쨌든 한 주먹 반 정도 남고 있고요. 위쪽 공간으로도 많이 남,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좀 성인 남성분들, 가족끼리 탑승하실 때 자녀분들, 큰 자녀분들 있을 경우에도 편하게 탑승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위쪽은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오염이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면은 안쪽에 컵홀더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렇게 찍어봐 주시면은 지금 이렇게 지금 열선하고 요거는 하나 통풍이겠죠?
아니요, 일 단, 삼 단 아니에요?
아, 그냥 일 단, 이 단인가?
네.
아.
네.
<laughs> 어, 요렇게 지금 그냥 이 단으로 열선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긴 빨간색으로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번엔 저는 앞쪽으로 내려보도록 할게요. 저쪽 문이 안 열려요. 그러면 안쪽에서 잠가 놓은 것 같아. 요거 우리 포드 차량은 요렇게 키패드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시큐리티 키 시스템이라고 해서 키가 없어도 이 번호를 눌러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을 열 수가 있고, 아래쪽에 도어 스커프도 들어가 있고요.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시트 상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이 칠만 킬로미터를 탑승한 차량이고요. 옆에 이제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전동식으로 들어가 있고, 저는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뭔가 우리 집 차와 익숙한 요 <laughs> 사각 분할 화면. <laughs> 네, 지금 보시는 차량 약간 이제 가운데도 전부 다 터치 패널로 변경이 들어갔고요. 아, 이게 이천십삼 년식부터 이렇게 나오는군요. 이렇게 지금 다 터치 패널로 들어가 있고, 어, 오토가 여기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바람 세게, 이렇게 제일 세게 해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들어가 있고, 이제 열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버튼, 뭐 통풍 버튼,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열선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고요. 어, 뭐 그 밖에 거는 여러분들한테 사실 이런 포드 인포테인먼트는 거의 좀 간단한 편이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포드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 여기 버튼에서 누르셔야지 내비게이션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 확인하시면 되겠고, 쉽죠? <laughs> off가 어딨지? 이걸로 꺼야 되나? 아, 그냥 여기 끄면 되나? 그리고 이렇게 안쪽 수납 공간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총 네 군데가 들어가 있네요. 조그맣게 분할해가지고. 그리고 이 차량 우리 주행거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건데,
왼쪽 구석에 있어요.
음, 칠만 이백팔십구 킬로미터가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마지막으로 여기 선루프 한번 열어보고 차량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같이 열리는 시스템으로 들어가 있고, 요것만 닫으실 때는 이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밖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신 차량 우리 포드에서 나온 뉴토러스 삼천오백 씨씨고요. 이 차량 그냥 일반 삼 점 오 아니고 삼 점 오 리미티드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오월에 등록이 됐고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가 되는 완전 무사고 차량. 가격은 천구십만 원에 나온 차량이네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시고요. 저는 믿차 카스타일러 예지였습니다. 바이미피!